거의 다 잡았어요.
조금만 조금만 한 대만 더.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오, 좋아. 유탄 발사기. 오, nice.
잡았습니다.
Good. 안녕하세요 여러분, 폭쉬와겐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번째 보스인 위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보스는 1phase에 4명씩 팀을 나뉘어 시작하고 방마다 가스를 바꿔가면서 카터와 돛을 공략하며 2phase에 다같이 위젤과 대결하게 됩니다.
패널 조작으로 가스 교환. 카터와 돛은 동시 제압. 보라색 가스와 황색 가스.
팀을 양쪽으로 나눠서 가게 되며 패널이 3개 보입니다. 여기서 소통이 중요한데요. 웨이팅이 적힌 패널을 동시에 같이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웨이팅은 한쪽 방에서만 볼 수 있으며 다른 쪽 방 인원에게 어느 쪽 패널인지 알려줘야 합니다. 저희는 문 쪽, 중앙, 꼬리 쪽 나눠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패널을 동시에 클릭하면 A방에는 보라색 독가스가, B방에는 황색 독가스가 나옵니다. 그 후 디버프가 중첩되는데요. 보라색 독가스는 생명력이 줄어들며 무기 공격력이 감소합니다. 황색 디버프는 20중첩이 될 시 혼란이 주기적으로 걸리며 혼란이 걸릴 시 패널 조작이 안됩니다. 10중첩이 쌓인다면 반대편 특정 인원과 소통하여 웨이팅 걸린 패널을 알려줍니다. 후에 동시에 조작하여 가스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등장하는 수류탄과 미니건을 쏘는 준보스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거의 동시에 잡는 게 유리합니다. 동시에 잡지 않을 시 나중에 진보스와 같이 싸워야 하기 때문에 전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준보스들을 다 잡고 난 후 진보스가 나오는데요. 전체 방에 보라색 독가스가 먼저 깔리며 시간이 지나면 황색 가스로 바뀝니다. 보라색 독가스일 때는 데미지를 깎는 디버프를 걸기 때문에 최대한 몸을 사리고 황색 가스일 때 보스 딜을 해줍니다. 보스의 어그로 대상일 시 벽 뒤에 숨어서 안전하게 몸을 보호합니다. 몇몇 인원은 적 NPC를 최대한 견제 및 처리해주시고 나머지는 황색 가스일 시 빠르게 보스를 녹입니다. 중첩 관리와 가스 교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 어렵지 않은 보스입니다. 20중첩이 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빠르게 교환해주시고 개인적으로는 레이드 보스들 중에 가장 쉬웠습니다. 감사합니다.